안녕하세요, 뽑기오빠입니다. 자, 이게 보니까 뭐 커피 믹스로 이렇게 타먹을 수 있는 거하고 뭐 이렇게 뭐 감자칩인가요? 감자칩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열쇠 뽑는 거 있고 이렇게 있는데, 열쇠는 솔직히 딱 사이즈로 봤을 때는 지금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. 무리가 있어 보이고, 여기 보니까 커피랑 감자칩 같은 거 있는데, 자, 이거 뽑아가지고 제가 일하는 또 회사 또 직원들하고 아침에 또 커피 한 잔씩 하면 괜찮거든요. 자, 오늘은 커피를 뽑는 시간으로, 자, 모카 골드 커피 믹스라고 되어 있는 거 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커피를 뽑아보겠습니다. 자, 커피를 제가 좀 사랑하거든요. 한 번에
준비하시고 쏘세요.
한 번에 3개. 한 번에 3개 저렇게 나오면은 개이득이거든요. 개이득.
준비하시고 쏘세요.
참고로 이게 커피가 가벼워서 이거는 거의 안 나올 수가 없어요. 잡으면 그냥 거의 다 나오죠. 가벼운 거라 이거는 웬만하면 나옵니다.
준비하시고 쏘세요.
두 개. 두 개 좋아요. 자, 쭉. 자, 다시 한번 잡아봅시다. 쭉 내려갑니다. 자, 발에 끼고 쭉쭉. 어우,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?
준비하시고 쏘세요.
어우, 우르르 우르르 쏟아집니다. 자, 쭉 내려갑니다. 자, 맛있는 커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커피, 믹스 커피. 자, 쭉. 자, 껴서 쭉. 자, 쭉. 자, 쭉 껴서 자, 구멍이 잘 껴서 놓치네요. 자, 다시 한번 구멍이 잘 껴서 자, 믹스커피 쭉. 자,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이 가벼운 게 안 나오나요? 다시 한번 잘 잡아서
준비하시고 쏘세요.
쭉. 자, 하나가 또 나왔습니다. 이렇게 쭉.
준비하시고 쏘세요.
하나가 또 이렇게. 자, 쭉 내려가서 자, 잘 끼고 쭉 하고
준비하시고 쏘세요.
자, 이렇게 또 하나 또 나오고요. 쭉 타고 내려가서 잡고 놓치네요. 쭉 잡아서 놓칩니다. 자, 여기 있는 걸로 쭉 내려가서 자, 믹스커피 잡아서 어우, 놓치네요.
쭉 내려갑니다. 자, 잡아서, 자, 다시 한번. 쭉 내려갑니다. 자, 믹스커피 잡아서, 자, 믹스커피를 잡아보겠습니다. 믹스커피. 자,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. 자, 뽑은 믹스커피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개나 나왔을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0개 하고 감자칩 한 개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0개랑 감자칩 한 개 성공! 직원들하고 맛있게 커피 한 잔씩 아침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 안녕!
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